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CN 뉴스헤드 시작합니다. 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HCN 부산방송이 동래 연제구청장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동래구청장은 국민의힘 장준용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김우룡 후보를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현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래구청장 선거에 출마한 후보 가운데 누구를 지지하는지 물었습니다. 국민의힘 장준용 후보를 지지한다는 응답이 오십오 점 팔 퍼센트로 삼십일 점 삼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은 더불어민주당 김우룡 후보를 오차범위 밖에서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무소속 권오성 후보는 삼 점 칠 퍼센트였고 구 점 이 퍼센트가 잘 모르거나 지지 후보가 없다고 답했습니다. 연령별로는 사십 대 유권자의 오십이 점 삼 퍼센트가 더불어민주당 김우룡 후보를 지지한다고 답했습니다. 사십 대를 제외한 이십 대와 삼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에서는 모두 국민의힘 장준용 후보의 지지율이 높았습니다. 성별에서도 국민의힘 장준용 후보가 남성 오십육 퍼센트, 여성 오십오 점 육 퍼센트의 과반 이상 지지세를 얻었습니다. 당선 가능성도 물었습니다. 국민의힘 장준용 후보가 육십오 점 오 퍼센트로 이십오 퍼센트에 그친 더불어민주당 김우룡 후보와 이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한 무소속 권오성 후보를 크게 앞섰습니다. 후보 선택 기준으로는 후보의 능력과 자질이라는 대답이 삼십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소속 정당이 이십팔 점 삼 퍼센트로 그 다음을 차지했고 정책 및 공약, 청렴성 및 도덕성이 뒤를 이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가 현 윤석열 정부를 뒷받침해야 한다는 응답은 육십일 점 구 퍼센트, 견제해야 한다는 응답은 삼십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정당 지지도에서도 국민의힘이 오십삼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는데 삼십오 점 삼 퍼센트인 더불어민주당보다 높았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에이치씨엔이 윈지코리아에 의뢰해 지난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이틀 동안 만 십팔 세 이상 동래구민 오백십육 명을 대상으로 무선 가상번호를 활용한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포인트며 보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HCN 뉴스 최현광입니다.